안녕하십니까. 이제 LabVIEW를 시작하시거나 LabVIEW를 사용하고 있는데 좀 더 체계적으로 배우자 하시는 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정기적으로 LabVIEW 관련된 동영상 강좌를 업로드하고 있는 LabVIEW Master 유튜브 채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LabVIEW 프로그램에서 제공하고 있는 파일 열기 생성 대체 함수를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실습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강의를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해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관련된 실습 코드는 네이버 카페를 통해서 업로드하고 있으니 소스 코드가 필요하신 분들은 네이버 카페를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LabVIEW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어떤 데이터를 텍스트 파일로 저장하고 싶으실 경우 아니면 이진 파일로 저장하고 싶으신 경우에 오늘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 파일 열기 생성 대체 함수를 이용해서 내가 생성하고자 하는 파일 정보를 자, 설정을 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실습할 내용은 좀 간단한데요. 우선 이 관련된 함수가 있는 위치를 살펴보면은 블럭 다이어그램의 함수 팔레트에 자, 프로그래밍 카테고리 아래에 이제 파일 아이오라고 하는 카테고리가 있고요. 그 아래에 다음과 같이 위치해 있습니다. 도움말 보시게 되면은 입력으로는 입력 요청이라고 하는 문자 입력을 인가받을 수가 있고, 그 다음에 파일 경로 정보를 인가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두 개의 입력 파라미터가 굵은 글자체가 아니기 때문에 반드시 mandatory로 입력이 필요한 사항은 아니고요. 자, 그랬을 때 출력으로는 이제 참조 번호가 출력으로 나오고, 그 다음에 취소됨이라고 하는 boolean 값이 출력으로 나옵니다. 프로그램적으로 또는 파일 대화 상자를 사용하여 대화식으로 기존 파일을 열거나 새 파일을 생성하거나 기존 파일을 대체합니다. 그리고 이 함수 같은 경우는 엘엘비, 그러니까 LabVIEW 라이브러리 내의 파일에서는 작동을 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실습할 내용은 간단한데요. 프론트 패널에는 하나의 어, 사용자로부터 문자열을 입력받기 위한 텍스트라고 하는 문자열 입력 컨트롤이 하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여러 라인의 문자열을 입력받을 수가 있게 하기 위해서 자, 수직 스크롤 막들을 좀 만들어 놨고요. 블록 다이어그램 코드를 보시게 되면은 파일 열기 생성 대체 함수를 이용해서 다음과 같이 어플리케이션 디렉토리 함수와 경로 만들기 함수를 이용해서 현재 브이아이와 동일한 경로에 test 점 티엑스티 파일이라고 하는 경로를 만들겠고요. 그리고 속성으로는 open or create, 그 다음에 write only 속성을 줘서 만약에 없으면 생성을 하거나 있으면 있더라도 있는 경우에는 이제 관련된 파일을 오픈하겠다는 의미가 되겠죠. 그래서 그 뒤에는 어떻게 할 거냐면 이렇게 생성한 파일 안에 텍스트 데이터를 이제 어, 텍스트 파일로 저장할 겁니다. 그래서 텍스트 파일에 쓰기라고 하는 함수를 이용해서 입력으로 인가한 텍스트를 파일에 저장할 거고, 파일 열기 생성 대체 함수하고 항상 페어로 사용하는 파일 닫기 함수를 이용해서 참조 번호를 닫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론은 이 정도로 마치겠고요. 간단하게 실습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탕화면에서 자, 새로 만들기 폴더에 파일 열기 생성 대체 함수 사용하기라고 하겠고요. 자, 경로를 복사하신 다음에 자, LabVIEW에서 파일에서 새 브이아이에서 자, 컨트롤 S를 누르시겠고요. 자, 경로를 붙여 넣으시고 테스트할 브이아이 이름도 동일하게 하겠습니다. 뭐 프론트 패널의 사용자 인터페이스는 간단하기 때문에 바로 블록 다이어그램 코드를 구현해 보도록 할 텐데요. 뭐 블록 다이어그램 코드도 간단하죠. 자, 함수 팔레트에서 자, 프로그래밍 카테고리 아래에 이제 파일 아이오라고 하는 카테고리가 있고요. 여기에서 파일 열기 생성 대체 함수를 불러오시겠고, 관련된 파일과 페어로 사용하는 파일 닫기 함수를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텍스트 파일의 쓰기 함수를 이용해서 텍스트 데이터를 파일로 저장할 겁니다. 그래서 이 세 개의 함수를 불러오신 다음에 아래쪽 경계로 맞춰주시겠고요. 에러 클러스터를 연결시켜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참조번호 연결시켜 주도록 하겠고요. 세 개의 아이템을 선택하신 다음에 자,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신 다음에 라벨을 보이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자, 함수의 라벨을 표시해 주도록 하겠고요. 자, 이 상태에서 파일 열기 생성 대체 함수의 입력값을 인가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일 아이오 카테고리 밑에 보시게 되면은 파일 상수라고 하는 게 있고요. 여기에서 어플리케이션 디렉토리 함수를 불러오시겠고, 한 단계 위로 올라가셔서 경로 만들기 함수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라벨 보이게 하겠고요. 베이스 경로를 자, 어플리케이션 디렉토리 함수를 인가해 주도록 하겠고요. 자, 이름 또는 상대 경로에서 상수를 하나 만드신 다음에 테스트 점 티엑스티라고 하겠고요. 관련된 정보를 파일 경로의 입력으로 인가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자, 동작에서 상수를 하나 만드시겠고요. 동작은 자, open or create라고 하겠고요. 자, 와이어 정리하신 다음에 다음과 같이 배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접근 방식에 대해서 상수를 하나 만드신 다음에 저는 write only로 설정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와이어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개를 선택하신 다음에 오른쪽 경계로 맞춰 주시겠고요. 관련된 자, 코드를 아래쪽으로 내려주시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게 되면은 동일한 폴더에 있는 자, 테스트 점 티엑스티 파일을 자, open or create의 write only 속성으로 자, 파일을 이제 만들었고요. 여기에서 텍스트 파일의 쓰기 함수의 입력에서 자, 텍스트, 자, 컨트롤 하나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다음과 같이 하시겠고요. 자, 이렇게 하시게 되면은 블록 다이어그램 코드는 다 완성이 됐고, 자, 프론트 패널의 사용자 인터페이스를 좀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테스트라고 하는 문자 입력 컨트롤에 대해서 사이즈를 적당하게 키우겠고요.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신 다음에 수직 스크롤 막대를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겠고요. 그리고 자, 이론에서와 같이 자, LabVIEW Master라고 하겠고요.
자, 파일, 파일 열기, 생성, 대체, 자, 함수 사용하기라고 해서 동영상 강좌의 제목을 표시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선택된 값을 기본값으로 하겠고요. 자, 이 상태에서 자, 필요 없는 것들은 보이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장을 하시겠고요. 자, 실행을 하시게 되면은 자, 동작을 했는데요. 이 관련된 폴더에 테스트 점 티엑스티 파일이 생성이 됐고, 자, 노트패드로 열어보시게 되면은 다음과 같이 자, 사용자 입력 컨트롤을 통해서 인가한 자, 문자열이 파일에 저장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뿐만 아니라 보통은 어, 자, 텍스트 파일로 저장을 할 때 센서 데이터를 뭐 저장하시는 경우가 주로 있으실 거예요. 자, 그런 경우에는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면 텍스트 파일의 쓰기 함수의 입력으로 단순하게 자, 텍스트라고 하는 문자 입력을 인가하는 게 아니고 보통 센서 데이터 같은 경우는 일 차원 배열 또는 이 차원 배열 데이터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어떻게 할 거냐면은 뭐 예를 들어서 자, 함수 팔레트에서 for loop를 이용을 하겠고요. 자, 센서 데이터의 개수가 예를 들어서 뭐 조금만 하겠습니다. 한 뭐 스무 개라고 할까요? 스무 개라고 하고, 자, 센서 데이터에 대해서는 숫자형 카테고리에서 난수 함수를 이용을 해서 영에서 일 사이의 랜덤 데이터를 만들어서 자, 센서 데이터라고 이야기하겠고요. 자, 이렇게 하시게 되면은 출력으로는 일 차원 배열 데이터가 나오는데 이 일 차원 배열 데이터를 하나의 텍스트로 변환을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줘야 되냐면, 자, 이 부분을요. 자, 코드를 자, 구조 카테고리에서 다이어그램 비활성화 구조를 이용을 해서 이 부분을 자, 주석으로 처리를 해주도록 하겠고요. 자, 활성화 부분에서 자, 센서 데이터를 만든 거를 자, 다음과 같이 인가를 해주도록 하겠고, 자, 그러면은 일 차원 배열 데이터를 하나의 스프레드시트 문자열로 변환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자, 프로그래밍 카테고리에 보면은 문자열 카테고리가 있고요. 여기에서 배열을 스프레드시트 문자열로라고 하는 함수를 이용하게 하겠고요. 입력으로 일 차원 배열 데이터를 인가해 주도록 하겠고, 자, 여기에서 포맷 문자열에서 상수, 자, 문자열로 만들겠고요. 그 다음에 데이터와 데이터 사이에 구분 문자를 이제 인가를 해 주셔야 되는데, 디폴트는 탭인데 저 같은 경우는 한 줄에 하나의 데이터를 표현하기 위해서 라인 피드 상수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상수를 자, 라벨을 보이게 하겠고요. 그 다음에 자, 함수 이름을 배열을 스프레드시트 문자열로라고 하는 함수가 되겠죠. 그래서 이 관련된 출력 데이터는 하나의 문자열로 표시가 되겠죠. 그래서 이 데이터를 텍스트 파일의 쓰기 함수의 입력으로 인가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 그래서 실제 리얼 필드에서는 이런 식으로 많이 사용을 하십니다. 그래서 센서 데이터를 하나의 스프레드시트 문자열로 변환을 해서 텍스트 파일의 쓰기 함수의 입력으로 인가해 주시게 되면은 내가 파일 열기 생성 대체 함수를 이용해서 생성한 파일에 이 관련된 데이터를 문자열로 저, 저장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한번 실행해 볼게요. 자, 실행을 하고 보시면, 자, 스무 개의 데이터가 다음과 같이 하나의 열로, 그리고 하나의 행에는 하나의 데이터가 표시가 되게 저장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간단하게 자, LabVIEW 프로그램에서 제공하고 있는 파일 열기 생성 대체 함수를 이용, 이용을 해서 텍스트 파일에 뭐 센서 데이터나 아니면 문자열 입력 컨트롤을 통해서 입력받은 문자열을 텍스트 파일로 저장하는 간단한 실습을 진행해 보았습니다. 이번 강좌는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